망했네요. 아, 애꿎은 가지만 날렸다. 아유, 못 먹겠다.
뭐야?
짜파게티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야, 고데기도 안 해가지고 앞머리 봐라. 응?
고춧가루 넣고 싶으면 고춧가루 넣어서 먹어.
응.
아, 원래 가지튀김을 했거든?
응. 어. 근데?
다 날렸어.
어떡해? 그래서 지금 좀 화났구나.
아, 그건 아니고 좀 짜증났어. 원래 가지튀김을
나 물 좀. 좀 너무 조금이야. 됐어.
그 기름으로 안 튀기고 그냥 에어프라이어로 튀길 수 없을까 해가지고 에어프라이어 했어.
응. 기름 조금 안 묻히고?
아, 기름을 안 묻혔구나.
어.
아니, 저거
아니면 반죽에 기름을 넣든가.
반죽에 기름도 안 넣고 그냥 반죽 그 밀가루 그냥 묻혀가지고 집어넣거든.
다 탔겠다.
타지는 않았어. 겉에 있는 가루가
응.
하나도 안 익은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그냥 다 날렸어. 그냥 한 두 개 먹다가 아, 도저히 못 먹겠어 그냥 버렸어.
겉에 있는 게 그냥 밀가루야?
어, 밀가루 툭툭 떨어지더라고. <laughs>
맛있겠다, 오빠. 잘 먹을게요.
잘 먹을게요. 저는 요렇게 짜파게티에다가 고춧가루.
어, 나도 이미 섞어버렸어.
괜찮아?
맛있겠다. 음, 음, 음.
짜파게티 오랜만에 먹어보지. 나도 좀 많이 물 좀 넣어야 되겠다.
물 없으면 떡 돼. 너무 맛있다.
맛있어?
음.
다행이구나. 비비는 데만 1분 쓰네. 다 불겠다.
아, 나 배고픈 속이 조금 풀리는 기분이야.
그래?
응. 음, 맛있어.
맛있다. 다행이다. 어렸을 때는 짜파게티에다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먹었거든?
음,
근데 요즘에 무조건 고춧가루가 들어가야 돼.
음, 그렇지.
고춧가루를 넣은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.
음. 어른이 된 거지.
맞네.
어른의 맛.
어른이지.
아직 고춧가루 안 넣어 먹는 사람들은 애기야, 애기.
<laughs> 안 먹을 수도 있지. 어렸을 때 자기 그렇게 해먹은 적 있어? 짜파게티 생으로 먹는 거. 생라면.
아니?
짜파게티 저걸 부셔가지고 이거 짜장 가루를 스프 대신 뿌리는 거야.
나 한 번도, 한 번도, 한 번도.
한 번도 그렇게 안 먹어봤어? 근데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그렇게 먹어봤는데?
난 신라면으로만 그렇게 했어. 음,
근데 그게 은근히 맛있어. 그러니까 그냥 신라면이랑 진라면, 생라면, 생라면 부셔 먹는 거랑 짜장이랑 좀 느낌이 달라.
음,
짜장은 좀 짜.
음. 그럴 것 같아.
근데 맛있어.
맛있다. 응?
왠지 알아? 배고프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지금 1시 20분인데 우리 한 끼도 안 먹었어.
아까 핫도그 먹었는데?
핫도그밖에 안 먹었잖아.
응.
그러니까.
맛있다.
음.
어쩔 수 없이 짜파게티를 끓였다만
음.
다음에는 가지튀김을 맛있게 해주겠어.
음.
근데 가지튀김에 겉에다가 식용유를 바른다는 게 좀 애매했어, 사실.
그,
그러니까 다른 거는 괜찮은데, 그냥 다른 새우라든지 그런 건 괜찮은데 가지는 안 되더라고.
응. 아니, 누구야?
응.
어떤, 어떤 그 뭐지?
응.
중국 요리 되게 잘하시는 분 있잖아, 셰프.
아무튼? 응.
그분이 이제 반죽에다가, 그러니까 뭐지?
응.
그거 뭐야? 탕수육.
응.
탕수육 반죽에다가 기름을 넣고 반죽을 하더라고.
응. 응.
그 하는 말이 뭐냐면, 이 기름은 기름에 튀기면서 빠진대. 기름이 빠져나간대.
음.
기름이 거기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.
음. 음.
한번 기름 반죽을 해가지고 튀겨보면 어떨까?
음. 다음에 내가 해볼게.
어.
아이디어 좋아. 요즘에 요리 만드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그냥 뭐든 시도해보는 거야.
응, 응,
방금 영상 찍다가 이랬어.
응,
딱 집어넣고서
응,
기다렸다가 딱 열었다?
응,
내가 생각했던 색깔이 아닌 거야. 딱 봤는데 밀가루가 하얀색으로 그대로 있어. 그래서 어? 이거 밀가루가 너무 겉에 많나? 이렇게 탁탁 털고 했거든.
응.
탁탁탁탁 다시 털어가지고 넣었는데 똑같은 거야.
근데 그럼 물로도 안 했어?
물로 안 했어. 그냥 밀가루로만 했어.
왜?
물로 할까 하다가 그러면 좀 질질 새고 이럴까봐 일부러 안 했어. 처음 시도해보느라고.
어,
시도. 기름으로 튀기기 싫어서.
아, 그럼 저거는 가루는 아예 그게 없네. 그러니까 반응을 안 하네.
수분, 아, 그렇지, 그렇지. 수분이 없어서 그런가 봐.
그런가 봐. 너무 신기하다. 그러면 가지는 좀 익었어?
응.
음,
사실 냄새는 좋았어.
음,
근데 먹는데 너무 퍽퍽한 거야. 밀가루 때문에.
음.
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웠어.
짜파게티 이 정도 남았을 때 드는 생각 뭔 줄 알아?
뭐? 하나 더 할 걸.
<laughs> 하나 더 할 걸.
근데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두 개를 끓이잖아?
그럼 남아.
하나 반만 먹으면은 배불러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우리 라면 먹을 때는 하나, 그러니까 세 개 하는 게 어때?
응. 아, 싫어. 나만 먹어. 주면. 나만 먹어, 나만.
알았습니다.
많이 하자고 했다가 자기는 다 먹을 수 있다라고 시작을 하는데 중간에 가다 멈춰요. 내가 다 먹는 거야.
응.
그러니까 내가 살찌는 거지.
응. 음.
그게 통제가 안 되나?
응.
신기하다니까.
난 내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먹다 보면 못 먹겠어. 막상 음식을 딱 보면 뭐라 해야지? 너무 조금밖에 없는 것 같아. 날 너무 과신하는 거지?
그래도 맛있게 끓였지?
응. 이게 딱 여기다 밥 한 숟갈만 딱 해서 먹으면 좋은데.
아!
응?
밥 먹을 줄 알고 밥을 돌렸어. 밥 먹을 줄 알고 밥을 돌렸는데 깜빡했어. 세상에 어떻게 밥이 이렇게 바로 나오냐? 아까 가지튀김을 하면서 아 그래 이거는 밥을 먹을 수 있어 하면서
그럼 나 수저 좀 주면 안 돼?
어 그래?
아, 딱 모자란 만큼 밥이 채워졌어. 난 너무 행복해. 어?
그러면 타이밍 지린 건가?
타이밍 진짜 와.
타이밍 죽였어?
응. 여기 있는 양념을 싹싹 싹싹 이렇게 어? 발라 먹어야지. 자기는 이렇게 안 먹잖아.
응.
왕자님이라서.
무슨 왕자님이야. 사람 취향이야 취향.
응?
자기는 이거 짜파게티 끓일 때 건더기 있잖아.
응. 응.
건더기를 어떻게 해가지고 다 담아?
그냥 없어지는 거 없어지는 대로 그냥 흘러보내는데?
아 그래? 나도 어렸을
왜냐면 그냥 물 버릴 때 살짝만 버리고 나 이거 짜파게티 이거 이런 거 다 넣은 다음에 다시 불로 조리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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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많이 안 버려져. 왜 오빠는?
나는 이런 데다 담아 먹으려면 두 개를 또 나누려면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.
응, 응,
면부터 따로 담고
응,
채 있잖아. 국물을 이제 찌꺼기는 체에다가 해가지고 국물 다 하나도 안 버린 다음에 그 조금씩 나눠 담았어.
음,
하나만 먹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, 자기처럼.
응,
근데 이렇게 두 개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그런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아.
응.
어렸을 땐 그냥 막 버렸거든. 버렸는데.
맞아. 건더기 왜 먹어?
응?
근데 난 다 먹어. 굳이 건더기를 먹을 필요 없다는 거지. 내가 안 먹는 건 아니야. 난 다 먹어.
응? 이해해.
남겨놔. 남겨놓고 이따 먹어.
응, 내 저녁에 먹자.
응.
인증해. 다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